안녕하세요. 오늘 깔 게 좀 많은데 일단은 제일 요번 주 메인인 캐랜 굿즈부터. 물론 저는 못 가지만 <laughs> 아, 진짜 짜증난다. <laughs> 못 가지만 굿즈는 샀다. 아니, 요번에는 저번처럼 취소표를 잡기도 어렵더라고요. 아, 귀엽네. 짜증나. <laughs> 봉봉이 왜 귀여워? 짜증나게. 이렇게 귀엽게 준다고? 아, 짜증나. 제가 요번에 좀 특이한 선택을 했거든요. 왜냐면 트레카를 안 샀어요. 왜냐면 제가 그래도 이제 1년 반 넘게 덕질을 하면서 이제 사이클을 좀 한 두 번 정도 돌아보고 나니까 느낀 게 트레카는 나중에 블프 때 나와요. <laughs> 블프 때 나오고 거의 막 반값 이렇게 나오고 그때 차라리 왕창 사자 싶어가지고. 근데 요새 이제 받은 분들 뜨는 거 보니까 예뻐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트레카는 그리고 또 나중 되면 어차피 그 가격도 싸지고 하니까 셀카만 조금 가격 있고 이러니까 일단은 참자 이러고 요거는 제가 죽어도 사야겠다 이러고 산 네컷 포토고요. 이것부터 볼까? 아, 아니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 애들이. 그 보통 항상 네컷이 제일 먼저 품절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0시에 00분에 6시 00분에 알람 맞춰놓고 바로 이것부터 결제했지. 짠! 예뻐. 제가 이거를 제가 모으는 맵만 가지고 나머지는 뭐 분철을 탈까? 아니, 분철 보낼까? 이러고 산 건데, 아, 보낼 수 있을까? 너무 예쁜데? 승철이. 진짜 예쁜데? 아, 귀여워. 아니, 그리고 이게 아마 보다 보면 나오겠지만 우리 그 셀카에 큰 그 욕심이 없는 저의 그 최차 중에 두 분이 있잖아요. 그 두 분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 아, 귀여워. 아, 이거 진짜 짱이다. 아, 이거 내가 보낼 수 있을까? <laughs> 아, 이뻐. 이 손에 이거 한 거 너무 예뻐. 아, 이건 참 잘 샀군. <laughs> 귀여워. 아니, 어제 부석순 비하인드 뜬 거 보는데 부석순 컨텐츠는 영원히 뜨는 것 같아요. <laughs> 보는데 순영이 패더한테 낯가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계속 혼자 저기 사이드 구석에 서 있어. 막 어색한 웃음 지으면서. 아, 귀여워. 아, 이 양반이 잘 찍었더라니까. 아, 이거 두 개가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너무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웬일이냐. 역시 남찍사가 최고네. 우리 전 애용씨는 남찍사가 최고군요.
야. 요새 지훈이 흑발인 것도 너무 좋아요. 제가 이 친구 밝은 머리를 좋아하긴 하는데 흑발도 귀여워. 우아해로 두 개 때려 막았네요. <laughs> 명호 이거 아직 머리 초록게일 때 찍었구나. 애들이 얼마나 미래의 일을 당겨서 하고 있는지. 참. 명호 요새 흑발 병진해서 너무 좋아요. 이때도 예뻤는데 지금 너무 잘 어울려. 흑발이 확실히 사복 입었을 때도 다 예뻐가지고. <laughs> 니야 뭐. <laughs> 아, 근데 얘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이렇게 정한이 거 같은 요런 거는 뭔가 그 인생 네컷 찍으러 가서 최애 포즈 따라하기 또 좋고 그렇잖아요. 얘는 <laughs> 인생 지만 사나. <laughs> 이런 거 어떡해. <laughs> 물론 이걸 따라하라고 만든 굿즈는 아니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진짜 인생 혼자 살아. 아, 귀여워. 요새 도겸이 너무 훈남 대린 같아가지고 저의 마음속 소트가 급상승하고 있는데 귀여워. 이 금발 그리워라. 금발과 귤발이 너무 그리워요. 근데 사실 뿌는 약간 어두운 갈발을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예쁘더라고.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얌전 떨었지? 귀엽네. 그리고 그니까 얘가 무슨 <laughs> 얘가 이걸 하래가 아닌데. <laughs> 아, 너무 예뻐. 근데 이거랑 전원우 때문에 아, 이건 사야겠다 이러고 샀지. 진짜 무슨 일이냐. <laughs> 그리고 아, 맞아, 이거 너무 예쁘더라. 이게 너무 좋아. 이게. <laughs> 맞아, 그 애들 안 어울리는 노래 엄청 고민하고 있잖아요. 어제가 그 찬이가 그 밤에 라이브 온 날이거든요. 그때 제가 이 둘이서 비럴스윗 해달라고 아마 저 말고도 되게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셔서 그 채팅창 엄청 치셨을 거예요. 그거 계속 썼더니 결국에는 이제 누군가의 걸 읽고 아, 재밌겠다라고는 말을 해주더라고. 근데 또 너무 진지하게 대답하더라. 이게 혼자 해야 되는 거라서 하면서 아, 됐고 그냥 같이 해. 둘이 같이 해. <laughs> 진짜 웃길 것 같은데 아, 진짜 뭐 할지 궁금하네. 짜잔, 요렇게. 이거 아웃 포커싱 평소보다 되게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거 폰 새로 산 거거든요. 무려 울트라 23으로 캐랜 갈 줄 알고. <laughs> 브이로그나 열심히 찍을게요. 아휴 정말. 자, 요렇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걸 치우고 짜잔. 아, 이거 상자도 놔둬야겠다. 너무 귀엽다. 요것도 이제 아, 저건 반드시 사야 되라고 했던 아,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아, 봉봉이 커버예요. 이거 응원봉에 캐럿봉에 씌우라고 만들어져 있는 건데, 아 참, 저 새로운 캐럿봉은 아직 안 샀어요. 안 땡겨. 나중에 연동 안 되면 콘서트 때 고민해보고. 이거를 저의 캐럿봉 이렇게 예쁘게 꾸몄는데 나 두 번밖에 못 썼는데 아쉽잖아. 이거를, 아 귀여워. 아 이거 되게 퐁신퐁신하다. 좋아. 요렇게 씌우라고 나온 굿즈인데 저는 이거를 왜 샀냐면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용도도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짜잔. 우리 인형. 그래서 사실 이거 두 개 살까 고민도 했는데 가격이 세서 일단은 하나만 샀거든요. 아 귀여워. 더 쪼맬 수 있나? 응. 이게 좀 큰 편이라서 머리가 작은 친구들은 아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얘한테도 쫑코미가 제법 개구리가 큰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크거든요. 그래도 귀여워. <laughs> 아이씨 귀여워. 좀 작은 친구한테 호찌도 한번 해볼까요? 호찌도 커가지고. 귀여워. 아 귀여워. 요렇게 쓰려고 데리고 왔답니다. 만족스러워요. 요거랑 요거 4컷, 요거 두 개만 샀어요 요번에는. 그리고 이게 뭐냐? 아이고. 따라다라. 아! 귀여워! 뽀싱이! 아 귀여워. 이거 실밥 떼야겠다. 실밥 있네. 뽀싱이! <laughs> 경락해줘야지. 꼬리가 제법 기네. 잘 서겠다. 아, 잘 선다. 아 귀여워. 제가 왜냐면 우루를 사면서 이게 아마 비슷한, 좀 다른 시기가 달랐나? 둘 다 삥꾸삥꾸 해가지고 아 이거 같이 있으면 귀엽겠다 이러고 산 거였거든요. 귀여워. 날쏘가. 날쏘가즈. 귀여워. 아 그리고 제가 촬영은 안 했는데 어저께 도착한 게 또 있거든요. 따란. <laughs> 뾰양이도 왔어. 저희 집에 이렇게 4마리가 됐다는 거 미쳤쥬? 뭔가 확실히 이렇게 둘이랑 이렇게 둘이랑 어울려. <laughs> 아 귀엽네. 아주 그냥 이제 거의는 인형이 이제 새로 올 친구는 거의 없긴 해요. 그 애옥이 왕애옥 산 거랑 요번에 그 깐푸밍 만드신 분이 쪼푸밍을 또 <laughs> 만드셔가지고 그거 두 개가 마지막이잖아요. 이제 더 이상 인형은 사지 않으리. 살 것도 없어 이제 다 사가지고. <laughs> 아 귀여워. 이렇게 인형 잠깐 보여드렸고, 그리고 랜덤이 없으니까 좀 아쉽죠? 그래서 제가 셀프로 랜덤을 또 갖고 온 게 있는데 <laughs> 마이스탠드. 이게 그게 되더라고요. 포카 스탠드처럼 쓸 수가 있더라고. 그래서 사봤고 두 개만 딱 샀어요, 편의점에서. 그리고 저의 니즈, 갖고 싶은 거는 제일 갖고 싶은 건 쿠로밍이고 아마 9분의 1의 확률을 2의 확률은 못 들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2차적인 희망사항은 케로피나 시나모롤이나 폼폼푸린이 나와서 명호, 슈화, 승관 <laughs> 이 중에 하나가 나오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뜯어볼까요? 아! 아, 이거는 마멜인가? 아! 오! 오! 올! 이거는 그냥 이걸 샀는데 이게 딸려온 거죠. 아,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다. 마멜도 좋아. 마멜은 정한인가요? <laughs> 아, 어울려. <laughs> 귀여워. 귀여워. 이거 지금 껴볼까요? 아, 귀찮다. 일단 놓을게요. 그리고 아, 이게 마멜이고 이게 쿠로미면 진짜 쩌는데. 아. 일단 젤리빈 색깔 볼까? 어? 젤리빈 색 혹시 다 그냥 똑같은 건가요? <laughs> 똑같겠지? 근데 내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여기 이 홈이 약간 느껴지는데 이게 달랐거든? 아, 잠깐만. 아씨. 오! 오, 나 성공한 것 같아, 제법. 쿠로밍은 안 나오긴 했는데 둘 다 좋아요. 약간 이렇게 말하면 미안하지만 저기 펭귄씨 나오고 이러면 좀 애매하잖아. <laughs> 미안. <laughs> 좀 애매한데. 아, 귀여워! 이거 정한이랑 슈아랑 포카 갖다 놓고 싶은데 일단은 제가 나머지까지 싹 다 뜯고 마지막에 이거 끼운 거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하고 와가지고. 이 마음에 들어. 아, 하나 더 살까? <laughs> 일단 요거 두 개. 그리고 마지막으로 뜯을 게 다다다단. 이게 뭐냐? 아이고. K타운 포유에서 제가 뭘 또 공구를 탔냐? 이거 공구는 아닌가? 그냥 판매인가? 우리 김셀럽께서 또 잡지를 찍으셔가지고. 짜잔. 이것도 몇 종이었지? 3종인가? 4종인가? 그 표지가 그랬는데 또 요번에도 두 개만 샀어요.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때 데이즈드만큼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이건 그냥 빨리 사야 빨리 배송 온다 이러고 바로 뜬 거 보자마자 질렀는데 짠. <laughs> 짠. <laughs> 아, 미친놈. 칭찬입니다. 알죠? 이게 뭐냐 이게.
아, 진짜 어지럽다, 어지러워. 이제 저의 데이즈들을 이제 드디어 그 잡지 분철해서 스크랩북에 넣고 장식장에는 얘네를 올려놓을 때가 왔네요. <laughs> 진짜 <laughs> 손가락질에 진짜 짜증나. 여기 있네. <laughs> 힘줄 봐 진짜 진짜. 이게 그 캐렌에서, 아 캐렌이 아니고 그 뭐지? 캐랜 그 발렌타인데이에 라이브 했을 때 호시가 민규 루이비통 좋아하잖아 하니까 민규가 되게 아이 좀 이런 표정 했잖아요.
민규 루이비통 좋아하잖아.
그게 이거 스포여서 그랬더라고. 진짜 burst of youth다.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짜증난다. 이거 너무 예뻐. 아, 요즘에 머리 좀 이제 슬슬 잘라라 하는 여론이 많잖아요. 저도 사실 그것도 알긴 아는데 가끔 이렇게 할 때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너무 좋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아니, 이 느낌이 여러분, 이게 머리가 짧으면 이게 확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뺀질거려 보이게 된다니까? <laughs> 이게 이 나이티가 있는데 그게 이게 장발이 있으면서 약간 그거를 약간 서정적인 걸로 중화시켜준다니까? 이게 약간 이게 짧은 머리에 이렇게 돼 있으면 그 한국 그 선수 입장 되는데 이게 머리가 길므로써 그 왕가위 감독 영화가 된다니까요. 뭔 소린가 싶지? 나도 그렇다. 아, 미친놈아. 어쩜 이래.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이 방향이 원방향이었구나. 이게 제가 그 이미 스캔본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인 줄 알았어. 근데 이게 원래 촬영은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벽에다가 한 거 아닐까? 그걸 가로로 모르겠네. 아, 얘는 진짜 눈썹도 왜 이렇게 예쁘냐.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뭔가 되게 정한이 같이 찍히지 않았어요? 너무 예뻐. 아, 정말. 그러니까 이 분위기가 나려면 장발이어야 된다니까. 짧을 때도 이쁘지만 다 이쁘지. 짜증나. 중얼중얼 계속 중얼중얼해. 아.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근데 얼굴이 어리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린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의외로 이 컷이 제일 뭔가 얼굴이 어린 느낌이 나네. 진짜 애기야, 애기. 아, 끝이야. 오늘도 one pick 고르게 할까? 아, one pick 어려운데? 나 이거 할래. <laughs> 진짜 싫다. 싫다, 싫어. <laughs> 이 친구 생카 정보도 슬슬 뜨던데. 난 또 올해는 몇 개를 갈지 신중하게 골라야겠어요. 아니면 네, 기절하겠어. 아. <laughs> 뭔 짓이야. <laughs> 지랄을 다 했으니까 인사를 드릴게요. 아, 얘네 한 거 마무리로 보여드리고 갈게요. 안녕. 아, 또 포카 어울리는 거 고른다고 한참 헤맸네. <laughs> 요게 이제 조립 완료한 상태고요. 예쁘죠? 너무 귀여워. 그리고 여기에 따라다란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고요. 아, 예뻐! <laughs> 어떡해, 나 쿠로미 가지고 싶어. 아, 이 랜덤깡 손맛 쩌는데 제가 지금 고민이 얌전히 어디 당근 같은 데 뒤져서 쿠로미 양도를 받을지 내가 더 까볼지 약간 고민이 되네. 아, 예뻐. 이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예뻐. 귀여워. 씨. 안녕.